누군가 케이크를 들고 다가오는데
나 빼놓고 축하해주면 어떡해.
당황해하는 남편.
너 어떻게 여기 왔어?
이들에게 무슨 일이?
야, 옷 살 돈으로 피부과나 가. 요즘 왜 이렇게 늙어 빠졌냐?
요즘 너무 막말하는 거 아니야?
막말 안 나오게 좀 꾸며. 나같이 잘생긴 남편 만난 게 네 인생 로또야. 지금 그 꼬라지로는 내일 친구들 모임에 못 데려가겠네.
다음날 회사에서
언니, 여기서 혼자 뭐해?
다른 건 아니고 너 지난번에 우리 남편이 찝쩍댔다며?
응, 언니 걱정돼서 그러는데 지난번에
아내와 같은 회사를 다니는 남편, 다른 여자와 외도를 즐기고 있었는데
저번 일만이 아니라
이 과장, 우리 팀 새로운 인턴 이 대리야. 잘 챙겨줘.
네, 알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잘 부탁드립니다.
이 대리, 오늘 끝나고 시간 돼?
일방적으로 들이대는 인간 말종.
너무 붙지 마세요.
끝나고 차 한 잔만 하자.
집에 돌아와서는
왔어? 밥 다 됐어. 빨리 먹자.
알겠어.
아내가 아무것도 모를 거라 착각하는 남편. 팀 회식 날 여직원에게 선물까지 주며 작업을 거는데 그때 누군가 나타나고
지연아, 어떻게 알고 왔어?
더러운 썩은 내 나는 늙은이 주제에.
너희 뭐 하는 짓이야?
언니, 남편이죠? 회사에서 계속 성희롱해요.
이 쓰레기 같은 새끼, 이 증거 잘 간직해.
제가 증거 다 모아서 언니한테 드릴게요.
네가 여직원 성희롱한 거 다 회사에 제보했고 온 동네방네 다 퍼뜨려놨어.
핸드폰이 울리고 남편의 추잡한 외도가 온라인에 다 퍼진 상황. 쓰레기 남편의 몰락이 속 시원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